오케이, 반갑다. 난 만두민이라고 하는 놈이다. 오랜 노력 끝에 벌써 만두민이 이백오십만 구독자를 얻게 됐어. 내가 참 아쉬운 게 어, 군복무할 때, 어, 공익복무를 하고 있을 때 이백만 기념 영상을 못 찍은 게 참 아쉬운데, 그래도 이백오십만 기념을 지금 이렇게 찍게 되니까 어, 정말 다행인 것 같아. 이백오십만 기념으로 만두민의 장비 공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 아마 마인크래프트 유튜버가 장비 공개하는 건 좀 신기한 경우일 거야. 음. 마인크래프트를 하는데 그렇게 좋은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또 마크 유튜버들이 장비 공개하는 것도 좀 신선할 텐데, 자, 그럼 장비 소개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 자, 가자. 아, 맞다. 만두민은 반말 컨셉 가지고 있어. 오랜만에 영상 찍어서 모르는 애들 많을 텐데 반말 컨셉이니까 그냥 이해해주고 봐줬으면 좋겠어. 자, 그럼 바로 장비 공개 시작할게. 만두민의 장비는 짠! 자, 이게 바로 만두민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앉아있는 어, 그 작업 공간이야. 어때? 생각보다 심플하지 않아? 어, 실제로 이런 모습이야. 앉아있으면 이런 모습. 그리고 위에 모니터 한 대 더 있고, 중간에 삼십이 인치 엄청 큰 모니터도 있고, 이렇게 마우스, 키보드, 여기 피규어. 잠깐만, 너 왜 여기 있어? 너 나와서 도와줘. 이 녀석 만두민, 여기 있으면 안 돼, 너. 자, 아무튼 제일 궁금한 건 아마, 아마 컴퓨터일 거야. 컴퓨터. 컴퓨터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할게. 자, 따라와. 짠! 자, 이게 바로 만두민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같이 함께하고 있는 나의 또 다른 신체 일부라고 할 수 있는 컴퓨터. 한번 이 뚜껑 열어볼게. 엄청 어둡네. 어둡게 보이지만 이걸 뚜껑을 열면 이렇게 엄청난 장비들이 돌아가고 있어. 이 컴퓨터를 산 게 아마, 어, 복귀하기 전, 만두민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복귀하기 직전, 그때 내가 여러 견적을 맞춰서 부품을 일일이 하나씩 다 구해서 조립을 맡겼을 거야. 그때 여기 바로 이 사공구공 그래픽카드가 돌아가고 있고, 여기 씨피유는 아이 나인 일삼구공공 케이가 돌아가고 있고, 이건 수냉쿨러. 어, 여기 막 온도랑 펌프 돌아가는 거 표시가 되고 있는데, 수냉쿨러는 커세어 에이치 일칠공 아이라는 수냉쿨러 쓰고 있고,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이 램, 어, 지스킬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삼십이 기가 해서 육십사 기가 램을 쓰고 있어. 아니, 무슨 육십사 기가나 써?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원래 나는 최고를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이렇게 육십사 기가를 샀어. 그리고 메인보드는 제트 칠구공 막시무스 히어로라는 메인보드를 쓰고 있고, 맞다, 파워도 천삼백 와트 파워일 거야. 어, 엄청 좋은 파워 쓰고 있고, 지금은 뚜껑 열어서 소음이 좀 많이 나지만 이 쿨러들도 엄청 조용한 쿨러들을 쓰고 있어. 음. 이게 바로 만두민의 일 영상을 도와주고 있고 매일 함께하고 있는 내 신체의 일부라고 보면 돼. 아무튼 컴퓨터 사양은 이 정도로 끝. 아, 너 따라와, 너 따라와. 왜 아무것도 말 안 해? 아, 맞다. 내가 너지? 자, 아무튼 다시 책상으로 와서, 자, 이 핑크색 마우스 내가 아마 커뮤니티에 올렸을 거야. 바로 지슈라라는 마우스인데, 내가 매일 건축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마우스가 어, 먹통이 빨리 됐나? 그 전에 쓰던 마우스가 더블 클릭 현상이 발생하더라고. 그래서 새로운 마우스, 이 핑크색 마우스를 최근에 샀었지. 이게 무선 마우스야. 무선 마우스고, 그런데 충전을 안 해도 되는 무선 마우스야. 이게 뭔 소리냐? 바로 여기에 무선 충전 마우스 패드가 있거든. 이게 바로 무선 충전이 되는 마우스 패드인데, 여기를 이렇게 올려두면 그냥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거야. 그래서 굳이 선을 연결 안 해도 충전이 되는 마우스야. 아무튼 마우스는 이걸 쓰고 있고, 그리고 마이크는 엘가토의 웨이브 쓰리라는 마이크를 쓰고 있고, 뭐 내가 목소리 나올 일이 없기 때문에 잘 쓰진 않지만 오늘 이 영상 찍는다고 또 꺼냈다. 어, 완전 새 거야, 새 거. 자, 그 다음 이거는 좀 이따 보여주도록 하고, 자, 키보드. 키보드도 사실 최근에 바꾼 거야. 와, 이 키보드 엄청 이쁘지 않아? 이 키보드는 바로 사이버보드라는 키보드야. 이 키보드를 잘 보면 여기에 이렇게 엘이디 화면을 시간 나오게 할 수 있고, 글자 나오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화려하게 바꿀 수 있어. 야, 이거 진짜 이쁘다. 그리고 소리도 엄청 마음에 들어. 이 키보드도 엄청 예쁘지? 이거는 또 따로 내가 사서 끼운 거야. 야, 이거 작업할 때 엄청 쾌감 좋을 것 같지? 자, 그런데 이 키보드 옆에 왼쪽에 보면 또 다른 이런 키보드가 존재해. 이 키보드의 이름은 레이저 타르타로스 브이투라는 키보드야. 한손 키보드라고 잘 알려져 있는 키보드인데, 잘 보면 키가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자, 근데 만두민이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 바로 보여주도록 할게. 인벤토리 아이템을 넣고 여기서 일 번을 누르면 저장이 돼. 어, 인벤토리 아이템이 저장이 되고, 다시 인벤토리 비운 상태에서 아까 그 저장한 아이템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서 아래 버튼을 누르면, 누르면 짠! 어, 이렇게 바로바로 아이템이 뜰 수 있도록 단축키를 설정해놨어. 하, 그래서 만두민이 건축 영상 찍을 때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한손 키보드야. 없어서 안 되고, 자, 그 다음 이 모니터 엄청 크지 않아? 지금 만두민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이 메인 모니터의 이름은 삼성 오디세이 네오 지에잇, 무려 포케이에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 그리고 위에 있는 모니터는 어, 내가 삼 년 전, 사 년 전에 샀던 모니터인데 엘지 이십칠 지엔 구오공이라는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 포케이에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하는 모니터. 근데 이거는 이백사십 헤르츠. 와. 아무튼 모니터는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아까 소개하다 말았던 거. 야, 너 일어나. 이거 유튜버라기보다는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엘가토 스트림 덱이라는 장비인데, 여기 보면 이 마-, 아이콘들이 있지?
이거 곡괭이, 이거 전구, 녹화, 쓰레기, 늑대, 당근. 어, 이렇게 내가, 내가 설정해 놓은 거야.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여기서 곡괭이, 나무도끼, 나침반 버튼을 누르면 누르면 짠! 어, 이렇게 World Edit 사용하는 데 필요한 아이템 세 가지가 얻어졌어. 이렇게 내가 단축키를 설정해 놓은 거야. 이 전구 버튼은 뭐냐면, 이 전구 버튼은 이거 조명 끄고 켜고, 조명 끄고 켜고, 어, 이거를 또 설정해 놨어. 요거 카메라 모양은 그냥 녹화 시작 중지 버튼이고, 이 햇님 버튼은 그냥 누르면 날씨를 낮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명령어를 한 번에 쓸 수 있게, 버튼 한 번으로 한 네 가지 명령어를 동시에 쓸 수 있게 해주는 어, 그런 버튼이야. 봐봐. 와, 이거 엄청 편하지? 일일이 안 써도 돼. 그리고 이거 쓰레기통 버튼은 누르면 땅에 있는 아이템, 어, entity들을 다 제거해주는 그런 명령어를 내가 단축키로 설정해놨어. 야, 이거 진짜 물건이야. 이거 없으면 나 영상 못 만들어. 아무튼 엄청 유용한 장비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왼쪽을 좀 보여주자면 만두미니 영상 편집 녹화할 때 쓰는 헤드셋, 레이저 바라쿠다 X 플러스라는 헤드셋이고, 그 다음 닌텐도 스위치, 그 다음 핸드폰. 그리고 그 밖에 또 소개할 게 있나? 어, 맞다. 어, 뒤에 모니터 arm. 모니터 arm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니터를 세로로 수직으로 이렇게 연결해놨어. 보통은 어, 왼쪽이나 오른쪽 그렇게 더블 모니터를 쓰지만 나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 영상 편집할 때 위에 뭐 보면서 편집하거나 다른 카카오톡이나 디스코드 창을 위에 띄워놓고 작업을 하면 엄청 좋더라고. 어, 그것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해놨고, 사실 여기 밑에는 이 피규어들이 아니라 원래 스피커가 있었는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 내가 하루 종일 이 헤드셋 끼고 있기 때문에. 아, 맞다. 헤드셋 말고 이거 무선 이어폰이 있는데 앵커 어쩌고저쩌고라는 무선 이어폰인데, 하루 종일 헤드셋 끼고 있으면 또 여름에는 엄청 덥고 그러니까 이 무선 이어폰을 가끔씩 낀다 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만두민의 장비들을 소개해봤어. 이제 궁금증이 좀 풀렸겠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내가 장비 소개를 간단하게 해봤고, 아마 댓글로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릴 거라 예상돼. 어, 이렇게 좋은 장비를 쓰니까 어, 일일 일 영상이 가능하다, 어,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릴 것 같아. 하지만 이 만두민의 일일 일 영상, 아니 쇼츠까지 포함해서 일일 이 영상이지, 수많은 시간 투자와 노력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이백오십만 너무 고맙고, 이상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좋은 주말 보내고 빠이.